드론 단체 교육은 동국대학교 미래융합교육원 드론 아카데미에서.
동국대학교 드론 아카데미 서울 고양 이천에서 드론 국가자격증 교육생 모집. 드론 기술의 급속한 발전과 함께 드론 조종사에 대한 수요가 지속적으로 증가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변화에 발맞춰 동국대학교 드론 아카데미는 서울, 고양, 인천 지역에 위치한 교육장에서 1종, 2종, 3종 드론 국가자격증 교육생을 모집합니다. 이 교육과정은 단기간에 자격증을 취득할 수 있는 속성반부터 시작해 전문 교육과정을 단계적으로 실시하여 자격 취득을 목표로 합니다. 교육 프로그램과 시설의 탁월함. 학과 교육은 동국대학교 서울 캠퍼스, 고양시 캠퍼스 및 인천에 위치한 드론 아카데미 교육장에서 진행되며 실기 교육은 동국대학교 드론 아카데미의 탁월한 교육시설에서 이루어집니다. 이곳에서는 최신 시설과 편의 시설을 갖춘 환경에서 실기 비행 교육을 체험할 수 있습니다. 드론 교육의 중요성과 전문 교육기관의 선택. 4차 산업혁명 시대의 드론은 더 이상 선택이 아닌 필수 기술이 되었습니다. 드론 교육은 이제 단순한 취미를 넘어서 전문적인 경력 개발과 산업 발전에 기여하는 중요한 분야로 자리 잡았습니다. 이에 따라 드론 교육기관을 신중하게 선택하는 것은 매우 중요합니다. 동국대학교 드론 아카데미는 항공촬영사, 드론 방제사 등 총 14개의 드론 관련 민간 자격증을 자체 교육함으로써 이 분야의 전문성을 인정받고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으로 다음 컨텐츠를 빠르게 만나보세요.